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 은 초대형 장물 점프 맵 3단계 문 점프 편입니다. 이거는 5 개의 문을 통과하는 맵이에요. 여기 바닥으로 떨어지면 아 그럴 때는 문 열어가지고 점프해서 올라간 다음에 그다음에 점프해야 돼요. 응, 응. 아, 아, 어. 저, 역시 무는 센스쟁이. 센스쟁이, 아, 센스쟁이, 어. <laughs> 어. 자자おう 자. 그렇다면...